새로운 DIY 차량 랩핑 시트지를 언박싱하며 무광, 유광, 카본 시트지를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무광 블랙으로 차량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150 곱하기 30cm 로니카 랩핑 시트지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카본, 레자 시트지로 더욱 특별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진그레이 컬러의 오토맥스 스웨이드 시트지로 나만의 공간을 꾸며보세요. 접착식이라 시공도 간편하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답니다. 지금 바로 8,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슈프림카 블랙 유광 랩핑지로 차량의 세련된 변화를 더하세요. 카본, 레자 시트지, 보호 필름까지 갖춰 꼼꼼합니다. 16% 할인된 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네이비 사선 디자인의 4D 카본 시트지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137x50 크기의 넉넉한 사이즈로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7,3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카본 시트지로 당신의 차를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150cm x 10cm 넉넉한 사이즈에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랩핑 데칼로 특별한 개성.